네, 안녕하십니까. 아, 이영훈의 한동하 원장입니다. 아, 지금 일본에 거주하고 계신데 색소성 자반증은 사 년 전부터 앓고 계시는군요. 아마 바르셨던 연고는 스테로이드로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런데 이제 별다른 차도가 없으신 것 같네요. 음, 지금 이제 색소성 자반증은 이제 모세혈관에 염증이 생겨서 작은 피멍이 생기는 거죠. 대표적인 혈관염의 자가 면역 질환입니다. 자신의 몸에 있는 면역세포가 자신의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는 것이고, 자신의 혈관을 자신의 혈관이 아닌 것처럼 오해를 하고 있는 결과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어, 사진을 뭐 미리 보내주셔도 괜찮겠지만 이월 오일, 육일 진료를 하실 수 있다면 내원하셔서 뭐 그날 바로 보여주셔도 될 것 같고, 또 육안적으로 그날 관찰하고 기존의 사진들은 디지털 카메라에 담겨 있으면 그냥 가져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메일 주소는 뭐 굳이 제가 알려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굳이 이메일 주소가 필요하다 하시면 홈페이지 가장 왼쪽 아래에 보면 이메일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 메일이 이제 제 개인 메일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보내주셔도 되겠습니다. 어, 비용은 보통 약물 치료를 하게 되면 이 주에 한 이십만 원 정도 발생을 합니다. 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 있겠는데 평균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일단 처방을 하면 짧게 하면 이 주, 길게 하면 한 달 정도 처방을 해서, 어, 택배로 해서 일본까지 발송을 해드릴 수도 있고, 또 약이 나오는 순간에 한국에 계시면 약을 가지고 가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르는 한약으로 만든 크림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알약, 환으로 만든 한약재도 활용하게 됩니다. 보통 이제 치료 기간은 한 삼 개월, 육 개월 정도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발병 기간이 짧게 되면 짧은 시간 안에 안정을 보이는 게 대부분인데, 우리 이영호님처럼 발병 기간이 한 사 년 정도 됐으면 한 육 개월 가까이 치료를 하셔야 원래 있었던 증상들은 들어가고 새로 올라오는 것들은 올라오지 않고, 그래서 기복을 보이면서 점차적으로 가라앉게 됩니다. 아, 이러한 이제 가라앉게 되는 안정을 보이는 이제 이유 중 하나는 자체적인 면역 체계가 안정을 보인 결과가 되겠고, 이것은 바로 체질 개선이 이루어진 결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메일로 구체적인 내용 다시 한번 문의하셔도 되겠고, 다시 답변 확인하시고, 어, 문의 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이곳에 이월 오일 날 오실 수 있다면 이월 오일, 육일은 진료를 하니, 하니까 오신 당일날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로 진료는 끝납니다. 그러니까 스케줄 잘 확인하셔서, 어, 인터넷상으로 예약을 잡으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월 오일 날 뵐 수 있으면 뵙고 또 자세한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 잘 보내시고 그날 뵙죠. 감사합니다.